안녕하세요, 스파이더틴팅입니다. 오늘은 스포티지 화이트 색상 차량이 입고되어 신차 패키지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PPF 작업, 유리막 코팅 작업, 블랙박스 작업 진행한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썬팅은 후퍼옵틱 프리미엄 나노세라믹 최상위 등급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 30%, 측면은 15%, 후면도 15% 농도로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30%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15% 농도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7000 제품 설치해드렸습니다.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마감해드렸고요. 뒤에 후면 유리에 2채널 제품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선정리해서 설치해드렸습니다. PPF는 기본 4종 진행해드렸습니다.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주유구 캡 부분, 트렁크 lid 부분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도장면에 유리막 코팅 작업 함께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시공해드린 유리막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V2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도장면 전부 코팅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포티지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을 완료해드렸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